자, 고등학교 2학년 21년 11월 30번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어렵지 않다. 다행이다. 자, 우리의 뇌가 가치 있는 정보를 기억하는 방식. 사소한 정보들은 삭제한다. 자, 너무 메모리가 많아지면 우리 글 읽을 때도 그렇잖아. 이거 모든 문장 다 기억하려고 하면은 기억에 남는 게 별로 없어. 그래서 약간 주제문 위주로 좀 기억을 해줘야 되는 그런 게 있잖아. 그래서 뇌도 마찬가지인가 봐. 가치 있는 정보를 위해서 세부적인 건 좀 지워버려야 가치 있는 정보가 기억에 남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쉽죠? 자, 1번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자, in order to be able to retain valuable pieces of information 이렇게 된 건데, 자, in order to는 무슨 뜻인지 다 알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이죠. 그쵸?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근데 여기에 to 앞에 여기 의미상의 주어가 하나 붙었네. to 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니까 해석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은는이가 우리가 to be able to retain 보유하기 위해서 뭐를요? Valuable 가치 있는. 이거 뭘로 바꿀 수 있지? 맨날 나오는 거. Invaluable, priceless. 다 가치 있는 이란 뜻이죠. 반의어 뭐 있습니까? Valueless 가치가 없는. 자, 그래서 볼게요. 우리가 가치 있는 pieces of information 정보를 보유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치 있는 정보를 보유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가지. 자, 여기에 보면은 왜 pieces of information이라고 적었냐면은 이게 정보가 셀 수 없는 명사야. 약간 water처럼. Water도 셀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a cup of water, two cups of water, two glasses of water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pieces of information 하면 이제 정보 조각 이렇게 되는 건데요. 응, 셀 수 없어서 저렇게 쓴 거야. 자, 가치 있는 정보들을 보유하기 위해서 our brain, 우리의 뇌는요, has to forget, 잊어버려야 됩니다. In a manner, 방식으로. 어떤 방식? That is both A and B. 자, 지금 보면은요, 여기 비동사 뒤에 아이코 수동태로 이렇게 PP 하나, PP 둘 이렇게 병렬된 거 보이지요? 자, 그래서 볼게요. PP 하나, PP 둘. 자, 어떤 방식이냐면은요, 조준되어지고, 그러니까 의도한 거지, 조준된 거는 조준되어지고, 그 다음에 통제되어진 그러한 방식으로 좀 잊어버려야 될 필요가 있대요. 그러니까 뇌는 가치 있는 정보를 보유하기 위해서 뭔가 좀 조준되어지고, 그러니까 특정한 정보에만 딱 이렇게 조준되어지고 통제되어진 그러한 방식으로 뭔가를 잊어야 된대. 오, 이거 주제문이야. 자, 2번 보겠습니다. 이제 예시입니다. 이제부터. 자, can you recall, for example. 자, 예를 들어서 너 회상할 수 있니? 뭐를요? Your very first day. 너의 그 아주 첫날. Of school. 학교의 첫날. 진짜 초등학교 들어간 첫날 기억할 수 있니? 자, you. 너는 most likely have. 아마도 가졌을 거야. One or two. 하나나 두 개의 noteworthy images in your head. 뭐 주목할 만한 이미지들을 가졌을 거야, 너의 머리에. Such as 뭐와 같이 putting your crayons and pencils into your pencil case. 너의 크레용과 연필을 너의 뭐 필통에다가 넣은 것과 같은 그러한 몇 가지 그냥 주목할 만한 이미지를 머릿속에 가졌을 거야. 네. 그래서 예시, 학교 첫날 한두 이미지 막 가졌을 거야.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자, 여기 볼게요. Likely 있다고 뒤에다 to 적으면 틀린다. 옆에 잠깐 넘어갈게. Be likely to 할 때는요. 네, be likely to가 맞아요. 예, 이때 likely 형용사입니다. 근데 likely가요, 이렇게 비동사 말고 혼자 쓸 때, 혼자 쓸 때. 자, 지금 비동사 있냐 없냐? 없지. 그냥 주어와 동사 사이에 그냥 혼자 이렇게 쓰였죠. 뗄랑 하면서. 이때는요, 부사입니다. 부사. 부사. 아마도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여기 이 별표 친 이유 헷갈린다. 헷갈리지 말아라. To 적으면 틀린다. 왜? 비동사 없잖아. Be likely to 아니야. 이거는 그냥 부사야, 부사. 혼자 그냥 딸랑 있으면 된다고. 너는 아마도 이럴 것이다. 자, 4번. But 근데 그러한 것들은 너가 이런 기억은 probably the extent, 아마 범위일 거래요. Of the specific, 세부 사항의 범위일 거래요. 너가 학교 첫날에 이제 한두 이미지를 가졌을 텐데 그건 아마 세부 사항일 거래요. 학교 첫날 내가 뭐 했지? 막 학교에 가서 뭐 칠판을 봤어. 막 그거는 그냥 세부 사항일 거래. Those 그러한 additional details, 추가적인 세부 사항들. 어떤 세부 사항들? That are apparently 명백하게도 unimportant, 안 중요한 그런 세부 사항들은 are deleted, actively deleted, 적극적으로 삭제가 되어집니다. From your brain, 너의 뇌로부터.
그런 세부사항, 뭐 학교에 갔어, 연필을 집어넣었어, 아니면 뭐 칠판을 봤어, 막 이런 세부사항은 적극적으로 삭제된대, 뇌에서. 자, the more you go about remembering the situation. 자, the 플러스 비교급 하나 나왔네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as you go more about 원래 이런 문장이었어. 외워놔. 이런 문장이었는데 the be로 바뀌면서 저렇게 붙어버렸네요. 자, 너가 뭐 할수록 the be 주동 나온 거지, 그치? 자, 너가 계속 바삐 그 상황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할수록 더 적극적으로 뇌에서 지워질 거래. 그러니까 뭔가 기억하면 할수록 더 지워진대. 기억하면 할수록 더 지워진대. 그러니까 막 점점 더 지워진대, 오히려. 자, 6번. The reason for this. 자, this가 가리키는 내용 뭐야? 이것에 대한 이유는 상황을 기억하면 할수록 더 지워지는 거. 아, 그때 연필 집어넣는데 연필을 집어넣었었나? 이렇게. 어, 내가 분명히 연필을 집어넣었었나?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이 상황을 기억하면 할수록 세부 내용이 점점 더 지워지는 것에 대한 이유는 is 이다. that절이다. That절 볼게. The brain, 그 뇌는요, does not consider it valuable to remember. 아이씨, 졸라 어렵네. 자, 하. 여러분, that절 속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That절 속에 지금 5형식 문장이 있고요. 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예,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보면은. 보겠습니다. 아우. 자, 일단 that절 속에 주어가 여기 있고요. That절 속에 동사가 여기 있고요. 뭐 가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진짜 목적어라는 게 있는데 이거 뭔지 알지 너네? 여기 봐봐. 5형식 문장 어떻게 생겼다. 주어, 동사, 아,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생긴 게 5형식 문장이야. 자, 그리고 알다시피 자, 목적어 자리에 명사 단어만 올 수 있는 게 아니고 명사 구라던가 명사 절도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데 명사 구나 명사 절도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데 이때는 목적어 너무 길기 때문에 목적어를 어떻게 한다? 뒤로 보낸다. 그럼 이 자리에 뭐 써야 돼? 가짜 목적어 있어야 돼. 여기가 진짜 목적어 되는 거겠지. 자, 그래서 지금 이거 구조 확실히 보세요. Does not consider 진목이 길어져서 뒤로 갔고 it's valuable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뇌는요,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아요. 뭐 하는 것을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아요? To remember, 기억하는 거. All of the details, 모든 세부 정보들을 기억하는 것을 가치 있다고 여기지가 않아요.
As long as 뭐 하는 한 it 뇌가 is able to convey 전달할 수 있는 한 the main message 메인 메시지를. 즉 i.e는 즉이야. In other words 즉 너의 학교 첫날은 좋았다 같은 이제 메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한 이제 모든 세부 내용들을 기억하는 것을 목적격 보어하다고 여기지 않는데, 그러니까 valuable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아요. 왜 지운대 뇌가? 모든 세부사항을 기억하는 거를 뇌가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거든. 그냥 학교 첫날은 좋았다 같은 주요 메시지만 전달할 수 있는 한. 자, as long as 뜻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뭐 외워야 되냐면요. 일단 여기 that절에 이거 진목적어 자리에, 미안. 진목적어 말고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보어 자리니까 명사랑 형용사 나오는 거 잊어버리지 마. valuably 하면 틀려. 그 다음에 여기 뜻도 파란색 뜻 외워놓으시고요. 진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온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 빈칸 포인트. 모든 세부사항을 기억하는 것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다. 빈칸 포인트 외우시고요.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As long as you love me 너가 나를 사랑하는 한. 네, 보겠습니다. In fact, 사실 studies 그 연구들은요 have shown 보여줬어요. That절을. The brain that절 속에 주어가 여기 있지. 뇌가 actively suppresses 적극적으로 억제를 한대. 뭐를? 영역을. 어떤 영역? 뒤에 형용사 꾸며주네. Responsible for 책임이 있는 insignificant or minor memory content 그 insignificant니까 안 중요한 혹은 minor 사소한 기억 내용에 책임이 있는 영역들을 억제한대요. 어떤? 자, 그 중요하지 않거나 사소한 기억 내용 어떤 that tends to disturb 방해하는 경향이 있는 the main memory 그 중요한 기억, 주된 기억, 막 그 학교 첫날은 좋았다라는 그 주된 기억을 방해하는 경향이 있는 그러한 사소한 기억 내용에 관련이 있는 영역을 뇌가 끊임없이 억제하는 거를 연구가 보여줬대요. 자, 사소한 기억을 책임지는 영역을 뇌가 막 억제하는 경향이 있대. 자, 8번. 그래서 여기 어휘 포인트 다 잘 보세요. 어휘 포인트. 이거는 어휘 문제로 나올 거니까. 자, over time 시간이 경과하면서 the minor details 그 사소한 세부 내용들은요. vanish 없어진대요. More and more 점점 더.
이러한 사소한 세부 내용들은 점점 더 없어진대요. 시간이 흐르면서. Though 비록 this 사소한 세부 내용이 지워지는 게 결국 serves 도움이 되지만 뭐 하기 위해서? To sharpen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the most important messages of the past 과거의 가장 중요한 기억들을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도움이 되지만 사라진대요. 도움이 되지만 사라진대요. 자, 사실 사소한 기억을 책임지는 영역은 내가 억제하고 여기를 왜 다시 읽었지? <laughs> 시간이 흐르면서 사소한 기억은 점점 더 사라진대요. 비록 그게 중요한 메시지를 선명하게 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요. 네, 여기 또 주제문이어가지고 빈칸을 뚫었고요. 선명하게 하다, 뭐 더 선명하게 해주다, 주요한 기억을 이것도 보시고요. Important message 보시고요. 자, 이거는 얘들아 파란색 밑줄이 좀 많지. 그래서 보면은 어휘 문제로 내기가 되게 좋습니다. 자, 어휘도 중요하고 이런 거 어법도 조금 중요했고. 자, 그래서 이것도 꼼꼼히 읽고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의 뇌가 가치 있는 정보를 기억하는 방식. 사소한 세부 사항을 삭제하는 거다. 다시 우리의 뇌가 가치 있는 정보를 기억하는 방식. 사소한 세부사항을 삭제하면서. Our brains, 우리의 뇌는요, delete, 삭제합니다. Detailed information. 뭐 하기 위해서? To remember, 기억하기 위해서. 가치 있는 정보를 기억하기 위해서 사소한 기억은 삭제해버린다. 어렵지 않죠?